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십팔 절 읽겠습니다. 여러분이 먼저 읽겠습니다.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같이 읽겠습니다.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네, 오늘은 어, 길게 설교를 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집중해서 네, 말씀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말씀이 쉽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말씀은 자체는 쉬운데요. 말씀을 듣는 여러분의 마음에 쉽지 않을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어, 마음을 잘 가다듬고 말씀을 주목해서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마태복음은 십삼 장, 이제 계속해서 십삼 장을 보게 될 거예요. 십삼 장은 여덟 개의 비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유입니다. 예수님이 가르침을 제시할 때 이 비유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는 것을 우리가 마태복음을 보면서 봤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비유는 매우 오묘해서 바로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들은 것을 좀 깊이 생각해보고 해석해야지만 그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이 왜 이렇게 비유를 사용하시는가요? 좀 궁금하지 않나요? 왜 이렇게 그냥 직접 말해도 되는데 왜 비유를 사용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지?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것이 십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에 그 이유가 나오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죠. 시작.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제자들도 이 비유로 왜 말했는지 궁금했나 봅니다. 그러니까 왜 비유로 말하냐고 묻고 있는 거죠. 거기에 대한 주님의 대답은 천국의 비밀이 누구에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비유로 말씀하신 것은 한편으로 제자들에게 그 비밀을 깨닫게 하시려는 것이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이 외인에게는 감추기 위해서 비유를 자주 사용하신 것입니다. 자, 이것을 보면서 저도 깨닫는 바가 있습니다. 제가 설교할 때 처음에는 어, 이랬던 것 같아요. 모든 사람들이 이 설교를 좀 다 받아들였으면 좋겠다, 그렇게 준비를 좀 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든 이 설교를 잘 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받아들이기를 기대하면서 제가 설교를 이렇게 준비하다 보니까 어, 사람들의 귀만 간지럽히는 그런 설교를 제가 하고 있더라고요. 결국 이러한 설교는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선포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성경 그대로 그러면 전해보자 라고 해서 설교를 하니까 두 가지의 반응이 오더라고요. 말씀을 받아들이는 자와 거부하는 자가 생기는 것 같아요. 특히 제가 요즘 들어는 좀 설교 말씀에 따라 살라고, 설교 말씀 따라, 그러니까 그게 설교가 아니라 말씀 따라 살라고 좀 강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떨 때는 이것이 좀 굉장히 강하게 들릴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분명 이것이 듣기 거북한 사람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 말, 말씀 따라 살, 사는 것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설교 듣는 게 굉장히 힘, 힘든 사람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저는 사람들의 이 비율을 맞추는 이 설교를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들을 보면 마음이 매우 아픕니다. 아프지만 하나님의 올바른 진리를 그래도 선포를 하려고 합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뜻이고 예수님의 사역의 원리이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우리가 따라야 할 원리이기도 하죠. 자, 오늘 말씀도 그래서 아까 처음에 얘기한 것 같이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도 예수님의 제자들은 우리가 따라야 할 모범임을 잊지 마시고 말씀 가운데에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으로 우리가 한번 다시 살아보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 네 종류의 밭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네 개의 밭이 매우 익숙해요. 그렇게 설교를 계속 들어왔으니까요. 그렇죠? 네 개가 굉장히 익숙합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밭에 열매가 맺히느냐 안 맺히느냐는 그냥 두 가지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그렇지 않나요? 굳이 네 개까지 있을 필요가 없거든요. 그런데 네 개의 밭을 서로 대조시키고 있다는 것은 씨마다 서로 다른 운명을 강조하는 역할도 한다는 거예요. 자, 먼저 밭을 살펴보기 전에 오늘날의 이 농사를 염두에 두면 안 됩니다. 오늘날의 시각으로 보면 문제가 좀 심각한 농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귀한 이 씨앗을 대부분 다 버리고 있거든요. 요즘은 밭을 다 정리하고 조심스럽게 씨를 뿌립니다. 그러나 예수님 당시 농사법은 지금과 좀 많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호주머니가 여기에 있어요. 이렇게 뭐 호주머니 같은 걸 차는지 아니면 호주머니에 집어넣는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찼던 것 같긴 한데 거기에 씨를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그러니까 씨앗이 잡히는 대로 그냥 이렇게 널리 던지는 그런 방식입니다. 씨를 그러니까 잡히는 대로 뿌리는 방식인 거죠. 근데 씨를 던진다 하더라도 오늘 이렇게 비유해서 보면 낭비되는 씨앗의 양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농부가 하루 이틀 농사를 지은 것도 아니고 씨를 뿌릴 때 당연히 좋은 땅에 뿌리지 안 좋은 땅에 씨를 뿌리지는 않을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많이 버려지는 씨앗이 많다는 것은 독자들에게 일부러 지금 각인을 시키고 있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러한 과장을 통해서 손실된 씨앗이 많음을 지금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이것은 왜 그런지 조금 이따가 살펴보게 될 겁니다. 자, 일반적인 농사법을 보면 말도 안 되게 비효율적인 농사법이지만 반대로 말하면 세상의 농사법으로 하나님 나라의 농사법을 이해할 수 없다는 겁니다. 결국 세상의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사역에 적용하면서 결실을 맺고자 기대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교회, 교회 이 운영을 안 해봐서 정확히는 모르지만 예전 교회에서 장로님들 중에 이런 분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회사 운영하는 방식으로 이 교회를 운영하라고 하시는 분들을 봤어요. 이것은 매우 깊이 경계해야 할 운영 방식입니다. 교회 일을 이 세상의 지혜로 보면 매우 비효율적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 나라의 사역의 원리는 비효율적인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지혜로 교회에 적용하면 낭패를 볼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오늘 네 개의 밭이 나오는 것은 농업 형태를 그대로 그냥 묘사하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교훈을 가르쳐 주고자 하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아까도 마-, 말씀드렸지만 당시 농사법은 오늘과 많이 다르다고 했죠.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습니다. 그 당시에는 이제 밭이 이렇게 있으면은 사람이 걸어가는 통로가 있었어요. 밭이 이렇게 있으면 우리는 그 통로를 만들지 않죠. 돌아가게 만들죠. 근데 그 당시에는 밭이 있으면 그 가운데 이제 통로를 그대로 이렇게 걸어 다닐 수 있는 통로가 있습니다. 그 통로가 지금 사 절에 나오는 길가입니다. 그리고 바위밭이 있다고 하잖아요. 그럼 바위에 이게 바위가 이렇게 딱 있는 게 아니라 바위가 이렇게 있으면 흙이 덮여져 있어서 멀리서 보면 그게 좋은 밭인지 나쁜 밭인지 잘 구분이 안 돼요. 가시덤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생각으로는 겉에 나와 있는 이런 막 가시덤불인 것 같지만 그런 게 아니라 땅속에 있는 가시덤불이라서 처음 상태에서는 이것을 잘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도 충분히 이 농부가 씨앗을 뿌릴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바보가 아닌 이상 그게 돌이 있는데 거기다 뿌리겠습니까? 자, 그럼 농부가 씨를 뿌릴 때 어떻게 뿌린다고 했죠? 조심스럽게 뿌리는 게 아니라 주머니에 꺼내서 널리 던진다고 했습니다. 그럼 이 씨앗은 당연히 좋은 곳에 떨어질 수도 있고 안 좋은 곳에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여기서 보면 좋은 곳보다는 나쁜 곳에 떨어지는 게 훨씬 많다는 거죠. 아주 비효율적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은 이스라엘 모습과도 일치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이스라엘에 선포됐습니다. 그런데 그 반응은 어떤가 하냐면 불신앙과 거절이었어요. 복음이 이렇게 널리 전파됐지만 거기에서 복음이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불신앙과 거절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로서는 이해하기 어려운 거죠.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가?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메시아를 이렇게 고대했던 모습 자들인데 메시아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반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기대했던 바와는 너무 다른 모습. 그러니까 허비되는 씨앗이 너무 많은 거죠. 이런 안타까운 현실을 보여주면서 예수님은 왜 그럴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주는 것이 오늘 씨 뿌리는 자의 비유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뿌려진다고 모두 결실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씨앗이 문제가 아니라 밭의 문제예요. 즉 사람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거는 허비되는 씨앗을 보면 처음부터 이것이 허비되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거절하는 밭은 딱 하나예요. 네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세 개의 밭에서는 적어도 싹이 납니다. 반응이 있어요. 자, 예수님이 사역할 당시에 많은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다녔습니다. 이것이 싹이 나고 반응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나 이 처음 반응으로 결과를 예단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결과는 열매를 보고 확인하는 것입니다. 싹이 났다고 해서 그것으로 다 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이 비유가 주는 메시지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그래서 세 가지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가시밭, 돌밭, 좋은 밭이 있어요. 지금은 교회 안에서 얘기를 지금 하는 거니까 길가는 제외하도록 하죠. 길가는 스스로 마음을 닫았기 때문에 복음을 들어도 들리지가 않습니다. 보아도 보지 못할 것입니다. 자, 그럼 교회 안에서 세 가지의 밭이 있는데 그중 열매를 맺는 밭은 단 하나뿐입니다. 그래서 이 비유는 우리가 쉽게 생각할 것이 아닙니다. 아주 심각한 경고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사람이 적다라는 것을 지금 이 본문이 또 얘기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들어왔다고 해서 끝난다는 게 아닌 거죠. 예배 드린다고 다 해결이 될까요? 아니에요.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개신교 안에서도 카톨릭식의 이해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교회, 교회 안에 들어온다고 구원을 받은 것처럼 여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떻게 말씀하시죠? 그 중에 하나만 결실을 맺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칼빈도 이런 말을 합니다. 기독교 강론을 보면 세상엔 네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말해요. 첫째는 불신자, 그리고 나머지 세 부류는 교회 안의 사람들을 얘기해요. 세 부류를 이렇게 설명하는데 첫 번째를 명목상의 그리스도인, 그러니까 삶으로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위선자, 그리고 세 번째는 진정 다시 태어난 참 그리스도인으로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자, 교회 안에 세 부류의 사람이 있지만 한 부류만 지금 여기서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목사라고 안전할까요? 저라고 안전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저도 두려움과 떨림으로 항상 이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을 맡아서 지도할 때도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 교회에 있으니까 안전하다고 여기지 않습니다. 교회에 오면 무조건 해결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더 여러분을 교육하려고 애쓰고 여러분 안에 말씀이 온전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저도 최선을 다해서 이 사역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본문이 주는 메시지를 보면 각자 위치가 찾아옵니다. 먼저 이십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이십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자, 싹이 빨리 나고 반응도 좋습니다. 그런데 어떤가요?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넘어지고 맙니다. 그러니까 외부의 압력에 의해서 결실을 맺지 못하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자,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전도를 해서 교회에 나왔어요. 새 친구가 왔습니다. 잘 나오다가 주위에서 교회 왜 가냐? 그냥 같이 놀러 가자 등 여러 가지 이유로 그만두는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의 코로나 상황도 해당이 될 수 있고 여러 가지 외부의 압력에 의해 이 믿음 생활을 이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자, 이처럼 말씀이 뿌리를 내리기 전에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잠시 견디다가 곧바로 넘어지게 됩니다. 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삶에서 환난과 박해가 항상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결국 환난과 박해를 견뎌내는 사람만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이십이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이 절 시작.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는 못하는 자요. 자, 돌밭, 돌밭이 외적인 요인이었다면 가시밭은 내적인 요인입니다. 이게 굉장히 무섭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의해서 결실하지 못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예수님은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재물은 하나님을 대적할 만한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정말 간단한 예로 주일에 오전 아홉 시부터 네 시까지 여러분이 일을 한다면 천만 원을 벌 수 있습니다. 자, 네 시부터, 오전 아홉 시부터 네 시까지. 그럼 여러분은 주일에 예배하러 오시겠습니까? 아니면 일하러 가시겠습니까?
자, 이게 아주 간단한 예입니다. 재물에는 굉장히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자, 이처럼 가시덤불이 결실하지 못하는 중요한 요인은 내적인 요인입니다. 결국 이 말은 무엇을 말하냐면 복음이 최우선이가, 최우선순위가 아니라면 재물뿐만 아니라 다른 어떤 것에 흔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나의 삶의 우선순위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한 가지 우리가 그냥 지나치고 갈 수 있는 부분을 살펴볼까요? 가시떨기에 뿌려진 씨앗은 죽었다는 말이 없습니다. 돌밭은 그냥 꺼지지만 가시떨기는 죽지 않아요. 이 말은 죽을 때까지 교회 안에 머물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죄송하지만 교회 안에서 죽었다고 해서 구원받았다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이런 현실을 보아야 됩니다. 한번 구원받았다고 끝이라고 말한다면 구원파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구원을 잘 생각하셔야 되는데 구원이 무엇인가요? 여러분, 우리는 이 구원받은 것이 무, 어, 누군가에 따라서 다르다는 것을 여러분이 꼭 인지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편에서 이 구원하기로 작정한 사람은 무조건 구원을 받아요. 이것이 하나님의 신실함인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보았을 때 구원받았는지는 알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그 사람이 구원받는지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증할 수 없는 거예요. 자, 우리가 볼 때 그 사람은 구원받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기도 확신에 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건 누가 보증을 해줍니까? 주위 사람이요? 그 누구도 구원을 보증해 줄 수 없습니다. 교회 안에는 이러한 모습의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것은 전혀 성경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이 가시덤불을 경계해야 합니다. 결국 열매 맺지 맺는 자들은 외부적 요인과 이 내적 요인에도 불구하고 잘 극복함으로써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자들이 열매를 맺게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조심할 것이 있죠. 이러한 현실 상황을 지금 우리가 인식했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내 주위 사람을 판단하게 됩니다. 누구는 좋은 밭이고, 누구는 가시밭이고, 누구는 바위밭으로 이게 판단을 한다는 거예요. 말은 안 하죠. 근데 마음속으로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매우 교만한 마음이니 이러한 판단이 들 때는 속히 물리치시기 바랍니다. 교회 공동체는 이렇게 구분 짓는 게 아닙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사 절을 읽어볼까요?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이 작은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교회는 확실하게 구원받은 자들로 모여있는 판명받은 공동체가 아닙니다. 그냥 공동체예요. 우선 공동체 안에 들어온 자들 가운데서도 하나라도 잃는 것은 아버지의 뜻이 아닌 것을 우리가 지금 읽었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모든 이들이 구원받는 것이 아버지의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뜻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함께 우리가 이뤄나가는 것입니다. 제 입장에서 보면은 모든 성도가 좋은 밭이라고 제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그러기를 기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중에서 누구라도 가시밭이 아니라 좋은 밭으로 판명하는 것을 기대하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관심을 기울이고 함께 공동체를 이뤄나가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좋은 땅에 뿌려진 자는 말씀을 듣고 깨닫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결실해서 수십 배의 열매를 맺습니다. 그게 이십삼 절의 마지막에 나오고 있죠. 이십삼 절을 마지막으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좋은 땅에 뿌렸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자, 여기서 결실하다라고 나오죠. 결실하여 현재형 동사거든요. 그렇다는 것은 평생 계속해서 열매를 맺을 것을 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하나님께 순종하며 윤리적인 삶을 산다는 뜻입니다. 자, 오늘 이 씨 뿌린 자의 비유의 핵심은 결실을 하느냐 하지 못하느냐가 아닙니다. 우리의 마음밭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에서 풍성한 열매로 드러나야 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연구하고 배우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식을 채우기 위함이 아니겠죠. 바로 열매를 맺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듣거나 이 말씀 공부를 하는 것이 새로운 정보를 이 습득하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때 비로소 목적을 달성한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 매우 다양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복음을 거절하거나 어떠한 변화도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부터 풍족한 열매를 맺는 사람까지 다양하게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 나는 아직 흡족한 열매를 맺지, 맺는 삶을 살지 못하는 이 삶을 살고 있다는 생각이 드십니까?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복음을 거부하지 않는 한 언젠가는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도울 것이고 그리고 또 우리 청년부 공동체가 함께 할 것입니다. 복음에 반응하는 청년부가 되시기 바랍니다. 복음에 헌신하는 청년부가 되시기 바랍니다. 복음을 나의 우선순위로 삼는 청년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풍성한 열매를 맺는 비전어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월의 첫 주를 주님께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온 저희들이 이 시간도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심령으로 예배하오니 찬송과 영광을 받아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없다면 우리는 과거도 현재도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저희를 새롭게 하사 우리 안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가지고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복음의 열매 맺는 청년부가 되게 하여 주시고 내 앞에 어려운 상황이 있더라도 주님을 나의 우선순위로 삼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